나는 시험이 끝난 직후 친구들과 뒤풀이를 할 겸 놀이동산에 놀러가기로 했어. 잔뜩 부푼 마음으로 아침 일찍부터 놀이동산에 도착했는데 하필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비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도 다행인 점은 비가 그렇게 많이 내리진 않아서 대부분의 놀이기구가 운행을 하고 있었고, 비가 내리는 탓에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거의 줄도 서지 않고 기구를 골라 타며 재미있게 놀 수 있었지. 그렇게 두세 시간 정도 놀던 중 처음엔 조금씩 내리던 비가 점점 쏟아져 내리기 시작하는 거야. 우리는 일단 비를 피해 실내로 들어가서 비가 그칠 때를 기다려봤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빗줄기는 굵어질 뿐 전혀 멎을 생각이 없어 보였지. 만약에 비가 그치더라도 놀이기구가 비에 젖어 더 이상 운영하지 않는다는 안내방송이 나왔고, 실망한 우리는 하는 수 없이 이렇게 집으로 돌아가야 하나 아쉬워하던 찰나에 실내에서 운행되는 몇몇 놀이기구들은 다행히도 계속 운행한다고 하여 우리는 좀 더 놀 수 있다는 생각에 신이 나서 계속 운행하는 놀이기구들을 찾아 나섰지. 하지만 아까까진 이곳저곳에 퍼져 있던 사람들이 비 때문에 한 곳으로 몰리다 보니까 줄이 너무 길어지게 됐어. 혹시나 줄이 보다 짧은 놀이기구가 없나 이곳저곳 돌아다녀 봤지만 다른 놀이기구들도 상황이 크게 다르지 않았지. 일단 우리에게 별다른 선택지는 없었으니까 별수 없이 줄을 서서 우리 차례가 되길 하염없이 기다리기 시작했어. 기다리다가 우리 차례가 돼서 놀이기구를 타고 난 뒤엔 재밌었다기보단 오히려 허무함만 남더라고. 아까까지만 해도 좀 더 놀 수 있다는 생각에 신났는데 막상 줄을 거의 서지도 않고 탔던 놀이기구보다 재미없는 걸 갑자기 2시간 넘게 줄을 서서 타려고 하니까 시간도 너무 아깝고 짜증이 나더라고. 그래도 이왕 온 김에 끝을 보자는 생각으로 한두 개를 더 타고 나왔을 때 밖은 어둑어둑해지고 있고 기다리느라 피로도 쌓일 대로 쌓여서 아쉽지만 슬슬 집으로 돌아가기로 하고 출구로 향했어. 그렇게 나가는 길에 미처 보지 못한 걸 발견한 거야. 그건 바로 귀신의 집이었지. 워낙 구석진 곳에 설치되어 있어 사람들 눈에 잘 띄지 않았고 다른 놀이기구들과는 다르게 줄 설 필요 없이 바로 입장할 수 있었어. 평소였으면 귀신의 집은 딱히 큰 관심이 없었겠지만 더 놀지 못한 아쉬움도 있었고 줄 없이 바로 입장 가능하기에 우리는 마지막으로 귀신의 집을 들렸다 가기로 했지.
이곳의 귀신의 집의 방식은 조금 특이했는데, 보통 귀신의 집이라고 하면 괴기스럽게 만들어진 인형으로 연출하는 귀신의 집을 상상하지만 이 놀이공원의 귀신의 집은 직원분들이 귀신으로 분장하고 중간중간 튀어나와서 사람들을 놀래키는 방식이기에 직원들에게 과도한 욕설이나 폭행 등등 신체적 접촉을 해서는 안 되며 혹시나 너무 무서워 중도 포기하고 싶다면 직원에게 말을 하고 전용 통로를 따라 퇴장하면 된다는 안내 문구가 적혀 있었어. 그렇게 안내 문구를 읽은 우리는 귀신의 집으로 천천히 들어갔어. 귀신의 집 내부는 정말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어두웠고 바닥에 깔린 안내 조명에만 의지하며 발길을 옮기는데 귀신의 집을 가본 사람은 잘 알 거야. 원래 앞에 가는 사람들이 먼저 깜짝 놀라는 걸 보고 아, 저 앞에 뭔가 있구나 하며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면 조금 덜 무섭잖아. 근데 당시에 귀신의 집에는 우리밖에 없었는지 내부는 너무 깜깜하고 우리 숨소리만 들릴 정도로 고요하기만 했어. 그렇게 우리는 바짝 긴장을 하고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갔는데 갑자기 앞에서 오싹한 불빛과 함께 인형이 팍 하고 튀어나오는 거야. 우리는 너무 놀라서 소리를 질렀고 이곳에 들어온 걸 약간 후회하기 시작했어. 지금 당장 포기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입장하자마자 퇴장하기엔 너무 창피해서 중간까지만이라도 가보자는 생각에 용기를 내서 앞으로 향했어. 그렇게 갑자기 튀어나오는 인형에 놀라기를 몇 번이나 반복할 때쯤 슬슬 이곳에 적응이 되기 시작했고 처음에만 무섭고 계속 똑같은 패턴이라 별거 아니다 라고 생각할 무렵 갑자기 앞에서 검붉은 조명이 하나 켜졌어. 우리는 또 인형이 튀어나오나 보다 하고 우리끼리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인형이 아닌 한 남자가 괴성을 지르며 양팔을 마구 휘두르면서 달려오고 있는 거야. 우리는 지금까지와는 비교할 수도 없는 공포를 느꼈고 그 남자를 피해 반대로 도망치다가 지나왔던 길에 있는 인형이 다시 튀어나오는 걸 보고 놀라 멈춰섰고 그 와중에 친구 한 명은 너무 놀라서 바닥에 주저앉아 버렸어. 그 뒤에 우리를 쫓아오던 남자는 우리의 이런 모습을 보고서 웃음을 참으며 우리에게 다가와 괜찮냐고 일으켜 세워줬어. 우리는 너무 겁에 질렸고 더 이상 진행하는 건 무리라고 생각해서 해당 직원분에게 퇴장 요청을 했는데 직원분은 웃음기를 머금은 채 정말로 퇴장하시겠어요? 제 입장은 불가능합니다. 라며 되물으셨지.
생각하면 다시 확인하는 건 기본적인 매뉴얼일 테지만 그 당시 우리가 느끼기엔 해당 직원분이 고작 여기서 포기하시는 거예요? 라는 것처럼 느껴져서 쓸데없는 자존심이 발동해 끝까지 가보겠다고 했지. 그렇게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앞으로 나아가는데 이번에도 역시 갑자기 조명이 하나 켜지더니 인형이 튀어나온과 동시에 한 여성분이 다 갈라진 목소리로 살려달라고 외치며 우리를 향해 천천히 기어오고 있었어. 그 모습이 너무나 기괴해서 우리는 그 자리에서 굳어버렸고 여성분은 손에 잡힐 정도로 가까이까지 기어와선 바닥을 긁으며 연신 살려달라는 말을 반복했지. 해당 직원분의 연기가 너무 리얼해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겁이 질려버렸고 우리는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미친 듯이 출구를 향해 뛰어가기 시작했어. 뭐가 튀어나오던지 말던지 전부 무시하고 지나갔지. 그렇게 얼마쯤 달렸을까 드디어 끝이 보이기 시작했고 우리는 그렇게 무사히 탈출에 성공했어. 그제야 우리는 안도감에 한숨 돌릴 수 있었고 급하게 뛰어나오느라 엉망이 된 옷과 머리, 겁에 질려 하얗게 질린 얼굴을 서로 놀리며 웃음을 터뜨렸지. 그 뒤에 좋은 추억이라며 귀신의 집 밖으로 나가려는데 한 설문지를 발견했어. 가장 무서웠던 직원분이나 장치들의 스티커를 붙여서 투표를 하는 거였는데 솔직히 우리 입장에선 두 번째 직원분 이후의 상황은 전혀 모르기에 그냥 두 번째 직원분에게 투표를 하고 퇴장을 하려고 했어. 근데 설문지에 적혀있던 직원분의 분장이 우리가 봤던 두 번째 직원분이랑 다르더라고. 우리는 그냥 설문지가 수정이 안 되었나 싶어 아무 곳에나 스티커를 붙이고 집으로 돌아갔지. 그렇게 다음날 학교에 갔는데 어제 같이 놀이공원에 갔던 친구들이 핸드폰을 보며 심각한 표정을 짓고 있는 거야. 아침부터 무슨 일인가 싶어 친구들에게 물어봤고 친구 한 명이 조용히 휴대폰을 내 쪽으로 내밀더라고. 한 기사가 적혀 있었는데 어제 우리가 갔던 귀신의 집에서 발작 증세로 한 명의 이용객이 사망했다는 내용이었어. 그 기사를 읽은 나는 어제 우리 쪽으로 기어오며 다 갈라진 목소리로 살려달라고 하던 그 여성분이 떠오르며 소름이 돋기 시작했어. 사실 우리가 직원분이었다고 생각한 그 여성분은 직원이 아니라 이용객이었으며 연기가 아닌 실제 상황이었던 거야.
그때 우리가 설문지에 그 사람이 없던 걸 의아하게 여겨서 다른 직원분에게 물어보았다면 그 사람은 지금 살아있었을까? 들려오는 소문에 의하면 해당 귀신의 집은 사건 이후로 폐쇄되어 영업을 정지했다가 최근에 다시 리메이크하여 개장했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귀신의 집 이용 수칙에 1인 이용 불가능이라는 글귀가 추가되었다고 해.